장모. 장현정, 오십일 세. 친구 일. 최향숙, 오십일 세. 친구 이. 안미숙, 오십일 세. 친구 삼. 송은경, 오십일 세. 아내, 자기야 어서 일어나. 자꾸 늦잠 잘 거야. 아내가 나를 흔들어 깨운다. 내가 기지개를 켜며 일어나자 옆에서 잠들어 있던 장모도 하품을 하며 눈을 뜬다. 아내가 그 모습을 보며 볼멘 소리로 투정을 부린다. 아내, 아니. 아침에 일어나지도 못해. 장모, 내가 뭘 어쨌다고 어 그래? 아내, 이 사람이 힘도 없고 못 일어나잖아. 도대체 잠도 안 재우고 밤새도록. 아내, 아이 참, 이제 좀 그만 부려. 장모, 알았어, 미안해. 아내, 미안할 것까지는 없고 앞으로는 좀 자제해 알았지? 장모, 알았어, 잔소리 그만해. 아내, 앞으로는 밤에 하지 말고 낮 시간을 가끔씩 해. 사람이 잠을 충분히 자야지. 나, 당신 질투하는구나. 아내, 질투는 무슨. 아내가 밖으로 나간다. 장모, 윤서방 많이 피곤한가? 내가 너무 자네를 고생시키는 것 아닌가? 나, 하하하, 아니야, 나 아직 힘 좋아 이것 봐. 장모, 윤서방. 그렇게 해보세. 그래야 건강을 지킬 것 아닌가? 나, 하하하, 장모가 그렇게 원한다면 그러지. 내가 주방으로 나가자 아내가 식사 준비를 하고 있다. 아내의 뒤로 가서 아내를 살며시 안았다. 장모가 욕실에서 언제 나왔는지 식탁에 앉아 우리 애를 있었다. 나와 장모의 눈이 마주치자 장모는 빙그레 웃으며 우리의 행위를 계속 있다. 그저 무덤덤하게 미소를 머금은 채 우리의 행위를 지켜볼 뿐이다. 아내 역시 나와 장모의 장면을 목격하더라도 그저 웃으면서 지켜볼 뿐 어떤 행동도 하지 않는다. 아내, 엄마는 우 다 보고 있었어. 장모, 보면 어때? 우리가 언제 한 집에서 숨어서 했나 부끄러워하기는. 나는 두 모녀의 대화 속에서 가족 간의 깊은 애정을 느끼며 이 행복이 영원하기를 빌어본다. 이렇게 하루의 아침 해가 떠오르며